안녕하세요. 베트남의 이 날씨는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이 합판이 이렇게 이제 여기가 7이 돼 있고 여기가 7이 돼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 7쪽으로 합판이 휘어요. 그건 알고 있는데, 야, 그렇다고 이 피스못 박은 것이 그냥 부러져요. 부러지고 들고 일어나 버렸어요. 합판도 튼튼하지만 대단하네. 야, 이렇게까지 될 줄은 몰랐어. 그리고 지금 요 위에 검정색 요걸 하나 대고 있는데요. 요거는 요 위로 간판도 올라갈 거고, 요 밑으로 이제 여기 닫히는 문도 만들 거라서 그거 지지할 명목으로 이렇게 지금 설치하고 있습니다. 피스 하나 더 박으면 되고요. 그나저나 이거 캡을 씌워야 되는데, 여기 캡 씌우고 여기도 막아야, 안 그러면 물이 들어가서 여기 녹이 나거든. 뭐 이거야 실리콘으로 어떻게 막을 수 있는데 여기가 문제지. 일단은 이렇게 지금 가대 하나 설치했고요. 그 다음에 간판을 아예 올려 버릴까? 요 만들어 놓은 간판이고요. LED까지 넣어 가지고 불이 들어오게 했고요. 아야야야야.
나 도와줄게.
아니. 여기 센터 좀 봐줘봐.
뭐요? 센터?
좌우.
오른쪽 조금 더 가요.
오른쪽 한 2cm, 2cm, 조금 더, 조금 더, 좀 더. 어, 됐어. 어떻게 받아요? 뭐가 맵다?
근데 오빠 임팩하고 좀 줘봐. 어? 오빠 임팩. 여기, 여기, 여기.
무거워요? 어깨 하나 이렇게. 어, không biết hả chị? Không biết hả? Chị coi thử coi.
에이씨.
왜?
왜 일로 많이 몰렸는데?
아까 됐는데?
많이 몰렸잖아. 아니야? 이만큼 몰렸다. <coughs> 그냥 가면 안 되는데, 이게.
왜?
여기 피스가 박힐까?
Nè, em vô nhà cho mát đi, nắng chết ở đây đứng chị.
봐봐. <coughs> 여기 이만큼.
Ờ.
저기. 여기가 조금만 나오면 돼, 이거보다.
Tắt. Ờ, 조금만.
아니, 이만큼 나왔어.
Ừ.
이렇게 박아봐야 되는데.
베트남의 따뜻한 햇살 아래 우리 가족 다시 시작해 나가네. 작은 가게 손길 닿는 곳마다 희망과 사랑으로 채워가네. 내 가족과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웃음 가득한 하루하루가 소중해. 작은 가게 안에 담긴 꿈들이 언젠가 빛날 거야 믿고 있어.
근데 저기 어떻게
아?
궁금해.
뭘 어떻게 넣어? 구멍 뚫어갖고 들어갈 거라니까.
또 실리콘 사?
그럼.
응.
그리고 이제 요번에 요거를 이제 앞에다가 달 거예요. 이렇게 막을 건데, 위로 안 되네. 위로 올라가야 되네.
위를
이렇게 올라가야 되네. 그지? 이렇게. 야, 그럼 경첩을 이렇게 달아야 되냐?
예, 올라가면 어떻게 열어요?
아, 요만큼 올라가면 되잖아 지금.
어. 이렇게 무거워?
요 두께만큼 남겨놓고 여기다 달면 된다고.
어. 네. 소파 없네.
어?
소파. 도와주는 거 열어요.
아, 일단은 없어도 그냥 해놓고 오면 나중에 달면 되니까.
응.
이거 한 번만 더 해보자.
도와줘?
딱 맞춰야 돼. 아니, 카메라 놓고 한 번만 잡아줘봐. 여기서 조금 올라가야 돼. 이만큼. 잠깐만, 한 10mm 되는 거 뭐 없을까? 어? 이거 잡아봐. 안 떨어지게.
됐어? 딱 맞추면 되겠구나. 그러면은 아, 이렇게 가면 되겠다. 가면 되는데 잡고 있어봐.
가게 앞엔 사람들이 모이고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네. 미소 속에 피어나는 꽃처럼.
1200, 1300, 두 개.
1200.
그러면 저기 온 게 뭐야? 200에.
거기 200, 1200 했어.
그러면 그건 됐어. 그것만 있으면 돼. 그거 저걸로 붙이고 나머지 잘라서, 저기 있는 걸로 잘라서 많이 있으니까 잘라서 붙이면 돼.
다 바꿨어요?
어차피 이것 때문에 이렇게 안 다치잖아.
어.
이렇게 다치잖아.
네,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나 여기나 딱 만들어 갖고 딱 박아서 쇼바가 와야지. 요거까지 설치를 했어요. 요거까지. 여기 이제 쉽게 말하면 이렇게 올라가서 그늘도 만들고 햇빛도 비도 가리고 비도 맞고 하는 용도예요. 그 다음에 저녁에는 내려서 여기를 가려주는 역할도 하는 거고. 이제 여기다 판을 붙여야죠. 또 철판을 주문했었는데 잘못했어요. 제가 주문을 잘못해 가지고 좀 작게 와.
거기 같이 연결할까요?
여기다 해도 되고 여기다 해도 되고.
세 개 따로따로 연결해야 돼.
딸리는 것 같아, 용량이.
그래서 그 큰 거 팔았구나.
들어갔고.
이제 6시예요. 이제 테스트 보자.
들어왔잖아.
<laughs> 커피 만들어 와. 컵.
커피밖에 연결 안 했어.
아, 두 개 연결 안 했어?
이제 간판 등까지 연결했습니다. 이렇게. 확실히 낫죠, 이 정도면? 괜찮아? <laughs> 네. 네. 아, 다 했습니다. 여기까지 다 했고. 깜깜깜깜하네요. 그래서 뭐 작업도 안 나고. 네, 이렇게 해서 간판 등까지 연결이 끝났습니다.
Cái rổ cái thùng với nó trường cái thôi.
이거를 판매나 임대 광고를 올린대요. 이렇게 만들어진 것도 있고, 만들어 달라면 만들어주고 뭐 하겠다고. 뭐 임대, 판매도 좋지만 전 임대도 괜찮거든요. 일단은 처음부터 그런 얘기가 있었고, 그래서 만들기로 했고, <clears throat> 지금 완성 다 했고, 뭐 판매가 될지 임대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모르겠고, 판매나 임대가 되면 또 다시 하나 만들어야겠죠. 뭐 이걸 가져간다 그러면, 아니면 이제 주문을 받는다 그러면 <clears throat> 주문한 대로 만들어 주는 거고. 이게 지금 재료비가 뭐 철근, <coughs> 벽체 판넬, 철판, 뭐 페인트, 램프들, 저 간판 만드는 것까지 다 해서 계산해 보니까 2천 한 2, 300만 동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 아직 뭐 정확하게 계산은 해보진 않았지만, 대략적으로 간판하기 전에 한 2천이 좀 안 됐거든요.
1800, 900 이 정도 됐었는데, 다 하면은 아마 2000, 2200, 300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뭐 기존에 있던 제가 갖고 있던 재료들도 사용을 해서 그거는 뭐 가격을 넣지 않았던 거니까 그것까지 다 치면 한 2200, 300 정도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전에 인터넷에서, 아니 그러니까 집사람이 보고서 알아봤더니 작은 거 3천만 동, 큰 거 5천만 동 달라고 그래서 만들기로 한 거거든요. 만들어 주겠다고. 뭐 그렇게 따지고 보면 3천만 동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재료비가 한 2,200, 300 들어갔으니까 한 700, 800은 번 셈이죠. 뭐 저 정도 크기 5천만 동까지 얘기하는데 5천만 동은 뭐 조금 심하다 치면 3천만 잡아도 한 700, 800 정도는 이득을 보고 벌었다고 보면 되겠죠. 뭐 제가 만든 거니까. 샀으면 3천만 동을 주고 사야 되는 거를 2,200, 300 들어갔으니까 뭐 벌은 거나 다름없지 않습니까? 그걸로 만족을 합니다. 그걸로 만족을 하고, 내일 철판 다시 접어다가 <clears throat> 잘라다가 저기 앞쪽에 씌워주고 뭐 그런 것만 하면 마무리 됩니다. 뭐 마무리 진작에 할 수 있었는데 뭐 다른 것도 좀 하고, 뭐 영상에 보셨겠지만 뭐 카페 인수권 인수 좀 해보려고 좀 다닌 것도 있고 해서 뭐 오늘에서야 간판도 만들어졌고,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들 주무세요.
다시
네, 좋아요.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